혈관성 치매 표적 신약 APC 변이 후보물질 등장. 뇌, 신경 줄기세포를 자극하는 특정 단백질 성분을 십분 활용한 유전자 변이체 신약 임상이 막바지 평가 절차에 진입할 전망입니다. 알츠하이머를 비롯한 다양한 유형의 치매, 뇌졸중, 근위축성 축삭경화증 등 치료제의 적응증 범위가 넓어 상용화 시 활용 가능성을 놓고는 긍정적 기대감까지 나오는 분위기입니다. 지지바이오테크가 뇌졸중 치료제로 개발 중인 3K3 APC가 알츠하이머병을 포함한 다양한 치매 질환으로부터 뇌손상을 보호하는 혜택을 일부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후보물질은 뇌졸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이상임상 종료 후 3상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뇌졸중과 더불어 혈관성 치매의 임상적 개선 혜택을 검증했다는 대목인데 올해 중 본격 3상 환자 모집에 돌입한다는 입장입니다. 인간 혈액에 존재하는 APC를 활용한 4세대 신경질환 치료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3K3 APC의 경우 APC의 유전자 조작을 통해 얻어진 변이체 복합물질로 신경줄기세포가 기능성 뇌신경세포가 되도록 자극하는 단백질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실제 APC는 염증 반응을 완화시키고 신경세포와 혈관 내막의 상피세포가 사멸하는 것을 차단하는 기능을 담당하는데 이에 APC가 가진 뇌신경 보호 효과가 주목됩니다. 앞선 비임상 및 이상임상 결과 허혈성 뇌졸중이 발생한 환자들의 3K3 APC를 투약했을 때 뇌조직의 신경염증 반응이나 베타 아밀로이드의 침착을 줄이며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지지바이오테크 자문위원이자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 베리슬라브 즐라코빅 교수는 연구 데이터를 살펴보면 알츠하이머병 및 혈관성 치매를 유발하는 뇌백질 손상 등과 같은 인지기능 장애와 관련해 치료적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알츠하이머 유전자를 가진 쥐에 3K3 APC를 주사한 결과 기억력이 유의하게 증가하는 동시에 베타 아밀로이드 침착량이 치료 4개월간 절반 가까이 줄었다면서 대조군에서 인지저하 및 뇌혈관 장벽 투과 이상, 신경염증 등이 관찰된 것과는 비교되는 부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회사는 3K3 APC의 임상평가 가운데 알츠하이머병에 이어 두 번째로 흔한 치매 유형인 혈관성 치매의 혜택을 기대하는 모양새입니다. 혈관성 치매 마우스 모델에서 뇌백질 및 희소 돌기 아교세포의 보호 효과는 이미 포착됐습니다. 지지바이오테크는 뇌의 특정 영역에서 백질과 희소돌기 아교세포를 허혈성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이러한 보호 효과에는 뇌 단백질인 PAR1과 PAR3가 관여한다는 사실도 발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